오늘은 제가 키우는 물고기를 소개할게요. 어항 속에는 구피, 코리, 미꾸라지가 있어요.
지금은 피딩 타임이에요. 물고기들은 사료를 참 좋아해요. 물고기들은 너무 밥을 잘 먹어서 돼지가 되었습니다. 특히 어항 속 빌레온인 미꾸라지는 사료에 환장해요. 바닥을 훌고 다니는 물고기는 코리예요. 살구색은 알비노 코리, 연록무늬는 페표드 코리, 구리색 피부레올 가진 브론즈 코리, 팬더 코리데울 모두 모두 참 귀여워요. 구피들은 빨간색이 참 예뻐요. 무리져서 어울려 다니는 게 참 예뻐요. 꼬리가 큰 부채 같아요. 플라밍고 치마같이 하늘하늘거려요. 가끔 꼬리가 찢어져서 소금욕으로 치료를 해줘요. 구피들은 새끼를 낳아요. 물고기들은 알을 낳는다고 생각하는데 구피는 난태생이라서 뱃속에서 알을 부화시켰다가 새끼가 되어 밖으로 나와요. 생명은 참 신기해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알겠죠?